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강코치입니다.
코치님, 오늘 여기는 어딜까요?
오늘 나온 현장 부천의 내동이라는 현장 나와봤습니다.
네, 코치님, 여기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네, 오늘 촬영 나온 현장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팬트리 구조가 있는 풀옵션 현장, 분양평수 32평형 현장을 보여드릴 겁니다.
여기 교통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교통 너무 좋습니다. 일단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앞에 버스 정류장 이용하시면 되시고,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들은 버스 정류장 몇 정거장만 내려가시면 춘의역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원종역까지 이용할 수 있고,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원종 IC나 부천 IC 통해서 인천, 서울 진입하기 너무 좋은 그런 현장입니다.
네, 코치님, 그럼 여기 분양 가격이랑 입주금은 어떻게 될까요?
네, 분양 가격은 지금 현재 딱 두 세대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 할인도 좀 많이 됐고 4억 1000대 분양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넓은 평수 아파트 찾는 분들 적극 추천드릴게요. 입주금 또한 요즘 대출 규제 때문에 좀 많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6천에서 약 8천 정도는 입주금이 있으셔야 충분히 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
네, 코치님, 주변 환경도 궁금합니다.
네, 내동 좀 생소하실 텐데요. 바로 뒤에가 오정동이고 옆에가 강서예요. 바로 옆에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찾는 분들 좀 가격 비싸잖아요. 조금만 넘어오시면 충분히 4억대 분양할 수 있고요. 이 주변에는 일단 초중고도 가까이 있고 대형마트, 재래시장까지 다 있습니다. 대형마트, 병원, 관공서들까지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너무 좋아요. 서울 진입하기 너무 좋고요. 직장이 서울이신 분들, 인천이신 분들, 집값은 비싼데 서울에서 찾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 현장 적극 추천드릴게요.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큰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측에는 신발장 두 칸 두 칸 허리 선반까지 있어서 총 4칸 이루어져 있고요. 띄움 시공과 단차 시공, 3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도 이렇게 옵션 빵빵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거실과 주방이 안 보인다는 이 전실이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바로 이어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 보시면 32평에 걸맞게 거실이 너무 넓어요. 소파 자리 보시게 되면 지금 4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도 이런 식으로 협탁과 조명 놓을 수 있는 그런 소파 자리입니다. 좀만 당기시면 안마 의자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소파 자리고요. 바닥에는 강마루 잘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TV 자리 보시게 되면 타일형으로 아주 이쁘게 아트월 자리가 지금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간거리가 4.3m 이상 되기 때문에 대형 TV 놓는 걸 추천드리고요. 현재 촬영하고 있는 위치는 3층인데도 불구하고 층고가 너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현장에 비해 4층 혹은 5층 느낌 나실 겁니다. 지금 3층에 햇살 좋은 남향을 좀 찍고 있습니다. 햇살 좋고 채광 좋고 남향집이라는 걸 또 말씀드리면서 반대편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디귿자로 아주 이쁘게 되어 있어요. 요즘 신식에 걸맞게 인테리어를 포인트 하나하나 주었는데요. 지금 상부장에 왜 없지 하실 텐데 일단 하부장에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요. 뒤에 보이시는 데까지 벽까지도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공간 전혀 걱정 없으시고, 아일랜드 식탁 또한 길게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4인 가구 혹은 다인 가구들 많으신 분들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바닥에는 지금 전자레인지와 밥통자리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기 때문에 따로 마련하실 필요 없으시고, 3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어요. 후드까지 아주 이쁘게 지금 정착이 되어 있고, 3구 가스레인지가 좀 싫다라고 하시면은 인덕션 충분히 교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 옵션으로 되어 있어요. 비스포크 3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냉동고, 그 다음에 김치 냉장고까지 무상 옵션 지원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준비 안 하셔도 충분히 다 드릴 거예요. 이거 꼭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싱크대 또한 사각으로 지금 딱 너무 좋게 되어 있어요. 넉넉하게 깊이감 있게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주방장이 너무 커요. 딱 문 다 열면은 냉난방 비용 절감되기 때문에 너무 시원하고 맞바람 칠 수 있는 그런 주방장 준비되어 있고, 여기서부터 얘기할까요? 주방을 보시게 되면 하얀색 장들이 다 수납장이에요. 이렇게 지금 수납장, 그 다음에 다 수납장이기 때문에 상부장이 없다고 해도 다른 집에 비해 지금 수납 공간이 너무 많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바로 주방 옆에 우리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지금 이렇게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수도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워시타워 두셔도 되지만 안 두셔도 돼요. 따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거 꼭 지금 다용도실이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요. 안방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또한 지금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 충분히 지금 붙박이장을 짜신다고 하면 10자 이상 나올 수 있는 붙박이장 날 수 있고요. 킹사이즈 침대 두시고 그 다음에 화장대, 그 다음에 책장까지 두셔도 충분한 사이즈의 안방이에요. 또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되어 있고, 안방에는 이렇게 또 다용도실 이어져 있는 베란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어서 부부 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양변기, 세면대, 젠다이까지, 그리고 거울장과 수납장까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샤워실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간 분리 확실한 데서 샤워와 볼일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부부 욕실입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도 센스 있게 좀 부착을 해놨고, 이렇게 좀 이쁘게 포인트를 타일로 좀 뒀어요. 인테리어 하나하나의 신경을 크게 썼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지금 충분히 사이즈가 넉넉하게 9자 이상 나와요. 너무 쓸모가 있는 방이라고 말씀드리고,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는 자녀방 쓰시면 되는데, 자녀가 많이 없고 나는 옷이 많아 라고 하시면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또 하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워시타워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수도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뭐 자녀가 많이 없으신 분들은 붙박이장이라던가 시스템장, 책장이나 뭐 옷장을 잘 꾸미셔가지고 이쁘게 옷방으로 쓰시는 걸 적극 추천드릴게요. 자, 이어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 걸맞게 화이트 톤으로 아주 이쁘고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더 넓어요. 부부 욕실보다 공간이 좀 더 넓고, 이렇게 파티션까지 충분히 쳐져 있고, 거울, 수납장, 젠다이, 양변기와 세면대까지도 지금 너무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코너 선반까지 되어 있고, 타일형으로 지금 이쁘게 인테리어를 꾸며놓은 걸, 부부 욕실보다 공간이 지금 앞뒤로 더 넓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렇게 메인 욕실이라는 걸 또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역시 방이 하나하나가 다 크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창 또한 거실과 똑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남향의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는 지금 마지막 방이에요. 공간 또한 너무 넓고 여긴 자녀가 있으시면 무조건 자녀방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침대 두시고 옷장이나 책상, 책장까지, 그 다음에 화장대라던가 충분히 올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마지막 방입니다. 부천 내동의 아파트 현장 어떠셨나요? 넉넉한 사이즈의 공간 많고 베란다 많고 수납 공간 많고 방 하나하나가 다 큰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이렇게 방 하나하나 큰 현장 찾는 분들, 막힘 전혀 없는 현장 찾는 분들, 주차장 걱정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이 영상 보고 있다면 상단에 매물번호와 함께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과 언제든지 친절하게 보여드릴게요. 서울과 인천 출퇴근하시면서 집에 대한 스트레스 받는 분들 꼭 보시면 연락 주세요. 제가 그 스트레스 제가 같이 부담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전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함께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 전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